안녕하십니까, 김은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강의하는 큰 흐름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김은성 아나운서를 치시면 제 뉴스나 뭐 사진들이 있고요. 거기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제가 공부한 분야가 이제 휴먼 커뮤니케이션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Human comm. 그러니까 일 대일이죠. 사람과 사람끼리 어떻게 관계를 맺고 소통할 것인가. 크게 보면 저는 이제 스피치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커뮤니케이션 전반. 이쪽도 굉장히 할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제 강의의 특징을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칠판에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는데, 첫 번째는 소통력 오 단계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머릿속으로 이걸 하십시오가 아니라 공감, 지식, 언어 구사, 표현, 메타인지를 동원해서 오 단계를 어떻게 하는지 방향성에 맞게 나침판을 만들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메타인지, metacognition. 어, 이것은 커뮤니케이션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상황을 제어하는 능력이죠. 그러니까 메타인지를 어떻게 디벨롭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스피치 같은 경우는 스피치 구성 요인. 저는 이제 네 가지 요소 서른일곱 개 항목으로 정의하고 그게 박사 논문을 받았는데요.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머릿속에 어, 음성이 이렇습니다. 뭐 내용이 이런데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더 depth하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구성 요인에 맞춰서 진단해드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셀프 코칭이 되겠죠. 그리고 저는 맞춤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피치와 커뮤니케이션이 큰 내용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클라이언트가 요구하는 것에 맞춰서 그 내용들을 코칭해드리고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스피치를 볼게요. 어, 가장 많이 하는 강의 중에 하나가 이제 파워 스피치라고 하는 거죠. 스피치의 개념이 무엇이며 소통력 오 단계가 무엇이고 말 잘하는 것보다 잘 말하는 게 무엇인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말 잘한다는 것은 약간 rhetoric, 웅변적인 거죠. 발성 발음. 기존의 스피치 학원의 이슈라면 더 중요한 것은 잘 말하는 거죠. 센스 있게, 상황과 때 있게 말하는 것. 그리고 스피치 구성 요인 바탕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보이스 트레이닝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low quality를 하이 퀄리티로, 여러분의 저질 음성을 어떻게 고질 음성으로 바꿔드릴 것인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본인이 호흡과 발성, 또 복식, 흉복식 호흡이 안 되는데 그런 강의를 하는 분도 꽤 있는 것 같아요. 학문적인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음성적 훈련들 말씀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팁으로 드리면 사 피가 중요합니다.
파워, 피치, 톤, 페이스, 속도, 마지막에 뭘까요? 포즈, 쉼. 이런 것들을 통해 저는 낭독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음성을 드라마틱하게 바꿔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이 강약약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음성 훈련 같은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또 하는 것이 브리핑 있고요. 네, 사 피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기법들 맞춰 짧고 간략하게 설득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엘베 스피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스피치. 육십 초 이내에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그것이 나중에 가면 뭐가 될까요? 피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언택트 시대에 사람들이 길게 만나지 않습니다. 짧게 만났을 때 어떻게 임팩트 있게 만날 것인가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피티, 프레젠테이션. 이런 부분들은 스티브 잡스라든가 피티의 기본적인 개념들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 방향성과 함께 실전적인 부분들을 코칭해 드립니다. 그럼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서 좀 내용이 많네요. 제가 스피치 라이터를 하기 때문에 경쟁 피티 같은 걸 들어갔을 때는 기획, 구성, 전달의 모든 단계에서 잡아드립니다. 그러니까 경쟁 피티나 아이알 스피치, 기관 투자자들 앞에서 자기 것들을 할 때, 그 다음 미디어 트레이닝, 그러니까 기자회견이나 아니면 뭔가의 이슈에 대해서 방어를 하셔야 될 때 이런 것들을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요. Town hall meeting도 있죠, 최근엔. Town hall meeting은 수평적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기업에서 핫 이슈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강사 양성도 가능합니다. 어, 말씀드리는 것처럼 파워 스피치를 바탕으로 해서 음성훈련, 브리핑, 피티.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경쟁 피티, 컨설팅이죠. 그 다음에 아이알, 미디어, town hall, 강사. 심지어는 제가 어떤 코칭도 했었냐면 어떤 뭐 분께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졸업식 축사 같은 거 할 때도 제가 원고를 잡아드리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커뮤니케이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 주제는 마음을 사로잡는 이제 소통의 법칙이라는 것으로 진행을 합니다. 크게 보면 일곱 가지 제 책 중에 하나 있는 건데요. 어떻게 소통을 잘할 것인가. 소통에 대한 전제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소통을 잘하시기 위해선 차이 인정이 필요해요. 나하고 너하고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제 강의 요청받을 때 기업 안에서 주로 뭐가 있을까요? 상하 관계, 그 다음에 엠지와의 소통, 동료 간의 소통, 고객과의 소통이죠. 그거의 전제는 차이 인정입니다. 어떻게 차이 인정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방향성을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는 갈등 이슈인데 우리가 관계 갈등과 업무 갈등이 있습니다. 예전에 갈등은 안 좋은 것이었지만 적절한 갈등은 조직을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뭘까요? 관계 갈등이 생기면 업무 갈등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 관계 갈등을 잘 풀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방향성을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우리가 조직 소통을 잘하기 위해선 그동안에는 팀 빌딩이나 회식이나 세미나나 컨설팅을 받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전제는, 제가 공부한 분야에서의 전제는 내가 누군가와 대화의 물꼬를 터지 못하는데 조직과 팀의 capa로 소통이 잘 되겠다? 넌센스죠. 이런 원칙들을 바탕으로 특강과 또 컨설팅 같은 것들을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이 되다 보면 이제 리더의 언어, 그러니까 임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조직 소통, 조직 문화와 관련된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조금 더 들어가자면 어떻게 대화를 잘할 것인가 또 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관심 있는 게 설득 커뮤니케이션이죠. 사실 설득이라는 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내 위주로 가는 것이지만 우리가 영업이나 마케팅 같은 거 했을 때는 누군가의 클라이언트의 마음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설득의 일곱 가지 법칙을 가지고 강의도 하고 또 조별로 같이 고민하면서 팀플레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언택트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비대면 상황에서 어떻게 잘할 것인가에 대한 강의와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쭉 설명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제가 휴먼 커뮤니케이션 중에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박사를 갖고 있습니다. 제 강의의 큰 주제는 스피치와 커뮤니케이션을 볼 수 있겠고, 스피치는 단순하게 뭐 음성 훈련도 들어가 있지만 내가 상황에 맞게 센스 있고 매력적으로 잘 스피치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소통의 방법에서는 학문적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 디벨롭 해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휴먼 커뮤니케이션 스피치컴 박사로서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어떻게 강의를 진행했는지를 설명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또 관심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의 코칭 스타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